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붉은 말의 해가 밝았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정사생 뱀띠 여러분들 어서 오십시오. 오늘 포춘언니가 여러분의 답답한 가슴을 뻥 뚫어드리고 돈벼락 맞을 길을 확실히 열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내 통장이 비어있고 하는 일마다 꼬인다고 한탄만 하고 계실 겁니까? 이천이십육 년은 병오년으로 화기운이 하늘을 찌르는 해입니다. 뱀과 말은 같은 화의 기운을 가졌지만 그 성질이 완전히 다릅니다. 오늘 제가 뱀띠 여러분이 왜 그토록 힘들었는지 그 이유를 명리학적으로 아주 맵게 꼬집어드리고 재물운을 터트리는 비법까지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뱀띠만이 가진 신비로운 영물로서의 특징을 말씀드릴 겁니다. 둘째는 명리학적으로 본 뱀띠의 운명적 특징과 올해 왜 말띠 기운 때문에 힘든지 분석해 드립니다. 셋째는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월 재물운을 아주 상세히 풀어드리고, 넷째로 정월 홍수매기 액맞이 기도 안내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찰떡궁합인 띠와 상극인 띠를 이유와 함께 아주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뱀은 단순히 징그러운 동물이 아닙니다. 허물을 벗고 끊임없이 재탄생하는 지혜의 영물입니다. 예로부터 뱀은 집 안의 업신으로 모셔졌고 재복의 상징이었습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직관력이 뛰어납니다. 겉으로는 차가워 보여도 속에는 용암 같은 열정을 품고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천구백칠십칠 년 정사생은 붉은 뱀입니다. 붉은 뱀은 그 기운이 매우 강렬해서 한번 마음먹으면 끝을 봐야 하는 성미를 가졌습니다. 하지만 이 강한 기운이 제대로 풀리지 않으면 스스로를 태워버리는 독이 되기도 합니다. 허물을 벗는다는 것은 단순한 성장이 아니라 자신의 과거를 완전히 부정하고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는 고통스러운 혁명입니다. 뱀띠 여러분의 삶이 왜 유독 파란만장했는지 그 깊이 있는 이면의 신격 서사를 더 구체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뱀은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자신의 껍질을 통째로 벗어던지는 영물입니다. 명리학적으로 이것을 재탄생의 기운입니다. 뱀띠들은 인생에서 반드시 한두 번은 밑바닥까지 추락하는 경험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망하는 징조가 아닙니다. 낡은 껍질, 즉 나를 갉아먹는 인연이나 쓸모없어진 과거의 방식을 벗어던지라는 신의 신호입니다. 껍질을 벗은 뒤의 뱀은 이전보다 훨씬 선명하고 강한 비늘을 갖게 되듯 뱀띠는 고난 뒤에 반드시 이전과는 비교도 안 될 큰 도약을 이뤄냅니다.
뱀은 발이 없어도 대지의 진동을 온몸으로 느낍니다. 남들이 머리로 계산할 때 뱀띠는 몸의 감각과 영적인 직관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냅니다. 칠십칠 년 정사생 여러분이 이거 왠지 안 될 것 같은데 하거나 이 사람은 위험해 보인다 라고 느낀 예감이 틀린 적이 있나요? 거의 없었을 겁니다. 뱀띠의 지혜는 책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밑바닥 기운을 직접 몸으로 받아내며 축적된 생존의 본능입니다. 이 직관을 믿으셔야 큰 돈이 들어올 길목을 지킬 수 있습니다. 뱀은 변온 동물입니다. 주변 환경에 맞춰 체온을 조절하듯 뱀띠는 상황 판단이 기가 막힙니다. 평소에는 얼음처럼 차갑고 냉철하게 상황을 관조하지만 목표가 정해지면 그 어떤 맹수보다 빠르게 달려들어 단 한 번의 독리로 상황을 정리합니다. 이 일격필살의 기운이 재물운과 결합하면 엄청난 부를 거머쥐게 됩니다. 평소엔 조용히 기운을 응축하다가 기회가 왔을 때 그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기질이 바로 뱀띠만이 가진 승부사적 특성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집안의 뒤뜰이나 광에 사는 구렁이를 집안의 복을 지키는 업신으로 극진히 모셨습니다. 뱀이 집을 나가면 그 집안은 망한다는 속설이 있을 정도였죠. 칠십칠 년생 뱀띠 여러분은 타고나기를 재물을 지키고 불리는 그릇으로 태어났습니다. 비록 지금 당장 손에 쥔 것이 적어 보일지라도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집안의 재운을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중심을 잡아야 집안의 황금빛 기운이 마르지 않습니다. 명리학에서 뱀은 사화라고 부릅니다. 사화는 오행 중에 화에 해당하며 만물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초여름의 기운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오화, 즉 말의 해입니다. 뱀과 말은 같은 화 기운이라서 좋을 것 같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사화는 유금과 축토를 만나 금극을 이루는 성질이 강한데 오화는 오로지 불로만 타오르려 합니다. 말띠해의 기운은 너무나 거칠고 빠릅니다. 뱀은 신중하게 기회를 보며 움직여야 하는데 말의 기운이 뒤에서 엉덩이를 불로 지지는 격이니 마음만 급해지고 실수는 많아지는 겁니다. 특히 칠십칠 년 정사생은 천간과 지지가 모두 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 그래도 뜨거운데 병오년의 강한 불길이 덮치니 재물이 들어오자마자 증발해버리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것을 비겁이 태왕하다라고 말합니다. 주변에 사람은 많은데 내 돈을 탐내는 경쟁자만 득실거리는 형국입니다.
빌려준 돈을 못 받고 투자한 곳은 묶여서 속만 타들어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 병오년의 불길이 여러분의 숨통을 조이는지, 그리고 그 충격의 실체가 무엇인지 명리학적으로 더 깊고 날카롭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히 불이 많다는 수준을 넘어 여러분의 사주팔자 안에 벌어지는 권력 다툼의 관점으로 보셔야 합니다. 명리학적으로 칠십칠 년 정사생은 지지에 사화를 깔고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천간에 병화, 지지에 오화라는 거대한 불덩어리가 들어옵니다. 이것을 비겁태양이라고 합니다. 비겁은 나와 같은 기운이자 경쟁자입니다. 평소에는 내가 왕이었는데 올해는 나보다 더 크고 화려한 불, 말의 기운이 내 앞을 딱 가로막고 있는 형국입니다. 내가 공들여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만 얹으려는 인간들이 사방에서 튀어나옵니다. 동업하자, 좋은 정보 있다 라고 다가오는 사람들 십중팔구 여러분의 기운을 빨아먹으러 온 운의 도둑들입니다. 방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뱀띠, 말띠, 양띠가 모이면 거대한 화국을 이룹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이 방합의 중심 기운이 완성되는 해입니다. 이 거대한 불길은 여러분을 아주 정열적으로 만들지만 동시에 조급증이라는 치명적인 독을 심습니다. 뱀은 원래 치밀하게 독을 준비해 한 번에 무는 영문인데 말의 기운이 들어오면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자꾸 밖으로 뛰쳐나가고 싶어집니다. 이월에 무리하게 사업을 확장하거나 직장을 때려치우고 싶은 충동이 드는 이유가 바로 이 방합의 뜨거운 압력 때문입니다. 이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터뜨리면 재물은 고사하고 건강부터 무너집니다. 뱀띠가 말띠해를 만나면 발생하는 또 하나의 현상은 스스로를 달달 볶는 것입니다. 칠십칠 년생 정사생은 천간의 정화와 지지의 사화가 만나 이미 내면이 뜨겁습니다. 여기에 병오년의 태양빛이 내리쬐면 내 마음이 너무 뜨거워서 잠을 못 이룹니다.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될까? 저 사람은 잘 나가는데 나는 왜 이럴까? 하는 비교의 지옥에 빠지게 됩니다. 이것은 외부의 충격이 아니라 여러분 내부의 화기운이 충돌하며 생기는 심리적 형살입니다. 이 마음의 불을 다스리지 못하면 이월에 들어올 재물의 운 기회조차 귀찮다, 자신 없다 라며 발로 차버리게 됩니다. 재물은 금이고 그 금을 생해주는 것은 토입니다. 그런데 병오년의 강한 불길은 토를 도와주는 게 아니라 흙을 바싹 말려 벽돌처럼 딱딱하게 만듭니다. 이것을 화다토초라고 합니다. 흙이 타버리니 재물이라는 씨앗을 심어도 싹이 나지 않습니다. 칠십칠 년생 여러분이 올해 아무리 열심히 뛰어도 소득이 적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내 노력이 결실을 거쳐 재물로 가야 하는데 과정에서 타버리는 겁니다.
이월의 재물운은 단순히 돈이 들어오는 수준이 아닙니다. 명리학적으로 경인월의 기운이 칠십칠 년생 정사생의 뜨거운 화기를 어떻게 다스려 재물로 치환하는지 그 기적 같은 과정을 아주 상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칠십칠 년생 정사생 여러분, 이월 재물운의 물줄기가 터지는 원리를 더 깊이 있게 파고들어가 보겠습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온다는 말로는 부족합니다. 왜 이월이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 재물이 어떤 형태로 여러분의 주머니에 꽂히는지 명리학적인 돈의 길목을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뱀을 뜻하는 사화는 금의 장생지입니다. 금은 곧 재물인데 뱀띠 여러분은 태생적으로 재물을 잉태하고 탄생시키는 기운을 몸 안에 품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월 경인월의 경금은 가공되지 않은 거대한 황금 원석입니다. 여러분의 사화가 이 원석을 만나면 드디어 돈의 형체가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통장에 찍히는 숫자로 나타나는 운입니다. 이월에 들어오는 재물은 꼬박꼬박 모으는 월급 같은 정재가 아닙니다. 한꺼번에 크게 나오는 편재의 기운이 매우 강합니다. 특히 칠십칠 년생은 사회적으로 허리 역할을 하는 나이입니다. 내가 그동안 뿌려놓았던 인맥의 씨앗들이 이월의 인목 기운을 받아 싹을 틔웁니다. 누군가 이거 한번 해볼래? 하며 던지는 제안이 단순한 아르바이트가 아니라 내 인생의 판을 바꿀 커다란 사업권이나 권리금으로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이월 인목은 뱀띠에게 인성입니다. 인성은 공부나 문서, 도장을 뜻하죠. 재물운과 인성이 합치면 문서 재산이 강해집니다. 묶여있던 부동산이 팔리거나 재개발 소식이 들려오고 혹은 지지부진하던 상속이나 증여 문제가 해결되면서 목돈이 들어오는 형국입니다. 만약 경매나 공매를 준비 중이라면 이월 십일 이후의 운을 반드시 잡으십시오. 남들은 보지 못하는 돈 되는 물건이 여러분의 직관에 걸려들 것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매운맛 조언 하나 들어갑니다. 칠십칠 년생 정사생은 불의 기운이 너무 뜨겁습니다. 금이 들어와도 내 열기에 금이 녹아버릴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방지하려면 이월에는 냉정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돈이 들어오자마자 차를 바꾸거나 명품을 사는 등 과시를 위해 불을 뿜으면 그 재물운은 단발성으로 끝나고 맙니다. 들어온 돈의 삼십 퍼센트는 반드시 보이지 않는 곳에 숨겨두십시오. 그래야 그 돈이 새끼를 쳐서 이천이십육 년 한 해를 풍요롭게 만듭니다. 이월은 경금과 인목이 만나는 달입니다. 경금은 커다란 바위이자 날카로운 칼날이고 인목은 거대한 나무입니다. 뱀띠인 여러분에게 경금은 편재, 즉 횡재수나 큰 사업 자금을 의미합니다.
바위가 나무의 뿌리를 자극하며 땅을 헤치니 그 틈 사이로 가둬졌던 물줄기가 터져나옵니다. 이것이 바로 마른 땅에서 샘물이 솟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동안 돈맥경화처럼 꽉 막혀있던 자금 흐름이 이월 사일 입춘을 기점으로 예상치 못한 통로를 통해 뚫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칠십칠 년 정사생은 불덩어리 자체입니다. 불은 재물을 녹여 없애기도 하지만 적절히 제어하면 금을 재련하여 보석을 만듭니다. 이월에 들어오는 경금이라는 원석을 여러분의 열정으로 녹여 순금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토의 기운입니다. 이월에는 부동산이나 문서와 관련된 소식이 들려올 텐데 이것이 여러분의 뜨거운 화기를 안정시켜 재물을 머물게 하는 댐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투자를 고려하신다면 땅과 관련된 것 혹은 오래된 문서를 다시 들여다보십시오. 잊고 있었던 적금이나 환급금 혹은 예전에 빌려주고 포기했던 돈이 들어오는 운입니다. 이월 재물운의 특징은 나 혼자 벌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기회를 물어다 준다는 점입니다. 인목은 뱀띠에게 천을귀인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특히 동북쪽 방향에서 연락해오는 사람이나 성씨에 목변이 들어간 사람을 주목하십시오. 그들이 던지는 무심한 정보가 결정적 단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월 중순 이후 십오일부터 이십오일 사이에 들어오는 제안은 겉보기에는 작아 보여도 실속이 매우 알찬 알짜배기 재수입니다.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재물이 샘솟을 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은 증발입니다. 칠십칠 년생의 강한 불기운은 재물이 들어오자마자 지출로 이어집니다. 이월 한 달간은 지갑 안에 흰색 종이에 본인의 이름과 재고정온이라고 써서 넣어두십시오. 이것은 재물의 창고가 안정된다는 뜻입니다. 금의 기운을 보강해 돈이 나가는 구멍을 막아줍니다. 정사생 여러분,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 하겠습니다. 재물이 샘물 솟듯 솟아나도 그 물을 담을 그릇이 깨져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왜 유독 뱀띠들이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다른 사람이 챙겨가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여러분의 사주에 낀 살과 액운이 복의 통로를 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은 불이 불을 만나는 격이라 자칫하면 재물도 건강도 한순간에 타버릴 수 있는 해입니다. 그래서 바로 준비한 것이 정월 홍수매기 액맞이 봉행입니다. 이 기도가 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치트키가 되는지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홍수매기란 무엇일까요? 홍수는 큰 물만을 뜻하는 게 아니라 한자로 붉은 홍에 수를 써서 일 년 동안 닥쳐올 나쁜 수나 불길한 운수를 의미합니다. 정사생 여러분은 올해 화기운이 너무 치성하여 신장이나 방광, 혈관계통의 건강이 무너지거나 돈이 들어오자마자 불에 타듯 사라지는 화재 같은 지출이 예상됩니다.
홍수매기는 이런 나쁜 액운의 물길을 미리 돌려 여러분의 집안에 평안이라는 둑을 쌓는 신성한 의식입니다. 정사생에게 액마기가 절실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붉은 뱀입니다. 태양 아래 뱀은 가장 빛나지만 그늘이 없으면 금방 말라 죽습니다. 병오년의 말띠 기운은 너무 뜨거운 태양과 같습니다. 액맞이 기도는 여러분에게 시원한 그늘과 생명수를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사주에 낀 형살과 파살을 기도로 눌러주는 것입니다. 이월에 들어오는 경금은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내 몸과 주변의 붉은 탁한 기운부터 씻어내야 합니다. 이 기도를 봉행하고 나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 있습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그동안 나를 괴롭히던 인간관계가 정리됩니다. 내 돈을 떼먹고 도망갔던 사람이 갑자기 연락해오거나 답보 상태였던 매매건이 급물살을 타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여러분을 가로막던 액이 걷히고 운의 통로가 뚫렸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천구백칠십칠 년 정사생 여러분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라는 특수한 환경에서 만나게 될 인연법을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재물운을 벌어다 주는 사람, 내 목숨줄 살려주는 사람, 그리고 내 돈 털어가는 나쁜 사람까지 모두 이것만 들으시면 인간관계 정리가 끝납니다. 자, 들어갑니다. 칠십칠 년 정사생 여러분, 인생 살면서 사람이 무섭다는 말 절실히 느끼고 계시죠? 특히 이천이십육 년은 여러분의 화기운이 폭발하는 해라 옆에 누구를 두느냐에 따라 그 불길이 황금을 만드는 용광로가 될지 내 집구석을 다 태우는 산불이 될지 결정됩니다. 이월에 여러분이 반드시 잡아야 할 인연과 침뱉고 돌아서야 할 인연 딱 정리해드립니다. 돈을 벌어다주는 실속형 귀인은 어떤 띠가 있을까요? 여러분, 먼저 재물 창고를 채워줄 전통적인 귀인은 닭띠와 소띠입니다. 명리학에서 사유축 삼합이라 해서 이 세 띠가 모이면 금, 즉 돈이 생깁니다. 내가 아이디어를 내면 닭띠는 그것을 현금으로 바꾸는 비상한 재주를 부릴 것이고, 소띠는 여러분의 급한 성격을 눌러서 결국 결실을 보게 만드는 든든한 둑이 될 것입니다. 이월에 계약서 쓸 일이 있다. 무조건 이 두 띠를 옆에 두십시오. 그들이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주는 수문장 역할을 톡톡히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옥 끝까지 피해야 할 약탈자인 띠는 어떤 띠가 있을까요? 자, 이제 매운맛 나갑니다. 올해 돼지띠와 개띠는 무조건 피하십시오. 돼지띠는 여러분의 재물운에 찬물을 끼얹어 판을 깨버리는 상극이고, 개띠는 원진살이라 해서 이유 없이 여러분을 미워하고 정신적으로 피를 말리는 존재입니다. 특히 말띠를 조심하십시오. 같은 불이라서 친해 보이지만 올해 말띠는 주인공이고 여러분은 조연입니다. 내 밥그릇 노리는 경쟁자이니 말띠와는 절대 동거래하지 마십시오.
이월에 말띠가 돈 빌려달라 한다. 그건 바로 그냥 버리는 돈이라 생각하셔야 합니다. 제가 왜 유독 올해 말띠를 조심하라고 신신당부하는지 그 명리학적 뒷배경을 아주 살벌하고 자세하게 보충해 드리겠습니다. 같은 불이니까 친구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시다가 내 재산 다 털리고 뒷, 뒷등에 칼 맞는 수가 있습니다. 잘 들으십시오. 뱀과 말의 주도권 쟁탈전에서는 내가 하인이 되는 격입니다. 뱀과 말은 같은 화기운이지만 음화와 양화로 나뉩니다. 칠십칠 년 정사생인 여러분은 정밀하고 치밀한 뱀의 불인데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말띠 기운은 거대한 용광로이자 태양 같은 불입니다. 태양이 뜨면 촛불은 빛을 잃지요. 이걸 탈재라고 합니다. 말띠 사람과 함께 있으면 여러분의 공은 가려지고 재주는 여러분이 부리는데 생색은 말띠가 다 냅니다. 이월에 말띠와 협업을 한다면 여러분은 죽어라 일만 하고 실질적인 보상은 말띠가 가져가는 억울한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겁재의 살기, 내 지갑을 노리는 합법적인 도둑입니다. 말띠는 여러분에게 겁재에 해당합니다. 겁재가 무엇입니까? 재물을 겁탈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평소에는 형님 동생하며 지내던 말띠 지인이 올해는 갑자기 솔깃한 제안을 하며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거 확실한 정보다. 너만 알고 있어라 하며 투자를 권유하거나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재운을 빨아먹으러 온 하이에나의 속삭임입니다. 말띠의 강한 기운에 눌려 아니오라고 말하지 못하면 이월에 들어올 그 소중한 샘물 같은 돈이 말띠의 입으로 들어갑니다. 사오 방합의 함정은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산다입니다. 뱀과 말은 무리를 짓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게 왜 위험하냐 하면 뱀띠는 신중하게 기회를 봐야 하는데 말띠가 옆에서 자꾸 빨리빨리를 외치며 엉덩이를 걷어찹니다. 말띠의 거칠고 빠른 기운에 휩쓸려 여러분의 페이스를 잃는다면 그것이 바로 큰 손실과 이어집니다. 특히 이월은 인목이 들어와 불을 더 지피는 달입니다. 말띠가 옆에서 부추겨서 지른 일이 결국 산불처럼 번져 여러분의 근간을 태워버릴 수 있으니 올해는 말띠와는 적당한 거리가 아니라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셔야 합니다. 자존심의 대결이기도 합니다. 화와 화의 충돌입니다. 둘 다 불의 기운이자 자존심이 하늘을 찌릅니다. 특히 정사생 여러분은 속이 깊고 예민한데 말띠는 거침없고 직설적입니다. 말띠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여러분의 자존심을 긁고 그 화를 참지 못해 소송이나 시비로 번지고 그것이 바로 관재수가 됩니다. 이월에 말띠와 다툼이 생긴다면 무조건 여러분이 먼저 자리를 피하십시오. 끝까지 붙으면 결국 법원까지 가야 하고 그 과정에서 나가는 변호사비와 합의금이 여러분의 일 년치 재물을 다 깔아먹습니다. 칠십칠 년 정사생 여러분, 오늘 포춘언니가 뱀띠의 신격 서사부터 이월의 기적 같은 재물운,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가장 살벌한 복병인 말띠 조심법까지 전부 짚어드렸습니다.
칠십칠 년생 뱀띠의 인생은 결코 평탄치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허물을 벗을 때마다 더 강해지는 불멸의 영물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의 불길은 여러분을 태워 없애려는 게 아니라 가짜 인연과 가짜 재물을 태워 없애고 진짜 황금을 남기기 위한 신의 연금술입니다. 특히 오늘 제가 강조한 말띠 조심법 잊지 마십시오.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이 가장 무서운 법입니다. 내 지갑과 마음을 노리는 말띠의 겁재 기운만 잘 다스려도 이월에 솟아날 그 샘물 온전히 여러분의 것이 될 것입니다. 칠십칠 년 정사생 보살님들, 뱀은 허물을 벗을 때 목숨을 겁니다. 그 고통을 견딘 뱀만이 눈부신 비늘을 얹고 용으로 승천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겪는 답답함은 망하는 징조가 아니라 더 큰 재물을 담기 위해 그릇을 넓히는 과정입니다. 이월의 샘물은 준비된 자의 몫이고 병오년의 불길은 지혜로운 자의 땔감입니다. 운명은 정해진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알고 대처해서 바꿔나가는 것입니다. 남들 다 잡는 천금 같은 기회 절대 눈앞에서 놓치지 마십시오. 그 막힌 돈줄 제가 시원하게 뚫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결단하십시오. 여러분의 화려한 부활을 포춘 언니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